안녕하십니까. 어쩌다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NFT 레볼루션입니다. 지은이 성소라외, 출판사는 더캐스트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NFT가 우리 일상 대화에 오르내리기 시작한 것은 불과 몇 달 전부터입니다. 대략 2020년 말부터 큰손 NFT 거래들이 시작됐고 미디어 이곳저곳에서 NFT를 언급하게 됐죠. 그 전까진 다소 한정적인 팬덤을 이룬 틈새 시장이었습니다. 물론 NFT의 역사는 시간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갑니다. 암호화폐의 가치가 치솟던 2017년 NFT collectible로 등장한 크립토키티가 표준을 따르는 이더리움 기반 NFT 시장의 시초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귀여운 고양이들은 선풍적인 투기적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한때 이더리움 전체 거래의 20%가량을 차지하기도 했죠. 그러나 관심이 오래 지속되지는 못했는데요. 거기엔 이더리움 네트워크 과부하로 인한 전송수수료 급등과 2018년 암호화폐 가치의 폭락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난 2021년 현재 NFT 시장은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NFT 아트는 2020년 6월 1일을 기준으로 그전 1년간 총 200만 달러 상당의 작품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그 후 1년간의 총 거래량이 5억 달러를 넘겼으니 250배가 늘어난 셈입니다. NFT가 이제 더는 작은 시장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 거죠. 지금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2020년 12월 비플의 NFT 작품이 디지털 아트 역사상 최고가인 350만 달러에 팔렸고 이를 기점으로 많은 사람이 NFT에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후 몇 달간 NFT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혹시 팝타르트 몸을 가지고 무지개 자국을 남기며 날아다니는 디지털 고양이 캐릭터 니안캣을 기억하시나요? 10년 전 유튜브에 공개된 수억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인기몰이를 했던 캐릭터죠. 이 캐릭터가 2021년 2월 탄생 10주년을 맞아 NFT로 재탄생하여 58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스포츠로 한번 가보실까요? 2021년 2월 NBA의 간판급 선수 르브론 제임스의 덩크슛 영상이 NBA 공인카드 trading 공간인 NBA 탑샷에서 약 20만 달러에 거래되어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음악 시장에선 스리라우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DJ 저스틴 블라우가 2021년 2월 NFT 음반과 특별한 경험에 대한 교환권을 경매에 붙여 약 1168만 달러를 벌어들였고, 당시 단일 NFT 거래에서는 역대 최고가인 360만 달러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몇 주 후 비플의 Every Day's the First 5,000 Days가 6,930만 달러에 팔리며 최고가 기록은 깨졌지만요. 특히 비플의 거래는 세계 최대 예술품 경매소 중 하나인 크리스티에서 진행된 만큼 의미가 컸습니다. NFT가 이제 더는 보수적인 제도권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시장이 됐다는 신호이니까요. NFT 놓치면 안 되는 급행열차 같으면서도 손에 잡히지 않는 너란 녀석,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니 뭔가를 하긴 해야 할까요? 당신 아마도 몇 년 전 온 나라를 휩쓸었던 암호화폐의 열풍과 몰락을 기억할 겁니다. 2017년 초 900달러 정도에서 거래되던 비트코인은 같은 해 12월 2만 달러까지 치솟았고, 비트코인의 대안으로 주목받던 이더리움 또한 통화의 가치가 급등하면서 많은 투자가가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로 몰려들었죠. 실제로 서울 구석구석에서 그 열기가 느낄 정도였는데요. 카페, 레스토랑, 학교, 회사 등 공공장소 어디를 가든 어린 학생들부터 연세 지긋한 어르신들까지 비트코인과 이더를 비롯해 각종 알트코인 이야기로 하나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당시 암호화폐 가격 폭등으로 매수 수요가 급증하면서 국내 거래소에서는 비트코인 가격이 다른 나라에 비해 많게는 50% 높게 유지되는 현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바로 김치 프리미엄의 형성이었죠. 이런 과열 현상은 갑작스러웠지만 예견된 일이기도 했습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이들에게 암호화폐는 적은 자본으로 투자할 수 있고 운이 좋다면 짧은 시간에 고수익을 얻을 수 있는 현실 탈출의 유일한 수단으로 보이기에 충분했으니까요. 2007년 17년 말에 직장인 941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30% 이상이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다고 답할 정도였죠. 네, 오늘은 성소라 작가 외 NFT 레볼루션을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